자, X개의 정육각형으로 만들어질 때 둘레. 자, 한 변 길이는 1이라 했습니다. 맞죠? 그럼 첫 번째 그림, 두 번째 그림, 세 번째 그림. 그러면 이 쭉쭉 가서 X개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 이 말인 거죠. 몇 개가 추가되고 있지? 선분이, 변이 5개가 추가가 되나? 아니죠. 요 녀석 하나가 없어져서 한 개 요거 붙었다라고 생각하면 결국 4개가 추가가 된다는 뜻인 거예요. 직접 셀라 보면은 얘는 6개, 얘는 10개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치? 요것도 셀라 보면 14개라는 것을 찾아낼 수 있을 거다 이 말인 거야. 몇 개씩 더해주고 있어? 4개씩 더해주고 있어. 자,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첫 번째, 두 번째는 6을 기준으로 4를 한 번 더했어. 세 번째는 6을 기준으로 4를 두 번 더한 거겠지. 그럼 네 번째는 6을 기준으로 4를 몇 번 더하겠어요? 세 번. 그럼 x번째라면 6을 기준으로 4를 몇 번 더하겠어요? X 빼기 한 번이다 뜻인 거예요. 다시 두 번째는 한 번, 세 번째는 두 번, 네 번째는 세 번, x번째라면 x 빼기 한 번. 아시겠어요? 정리하면은 4x 플러스 2로 정리가 될 것이다. 따라서 변의 개수지 지금. 근데 1이라고 줬단 말이죠. 1cm. 그래서 이게 바로 둘레가 된다는 뜻이고 그것이 y가 된다는 뜻인 겁니다. 그래서 8개라면 8 넣으면 끝난다 이 말이 되는 거죠. 두 번째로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<clears throat> 6개였잖아, 그지? 그 다음 10개였고 그 다음은 14개 이런 식으로 가니까 몇 개씩 더해지고 있어? 4개씩 더해지고 있다 했어. 그럼 얘도 더하기 4를 만드세요. 즉 2 더하기 4라고. 그럼 첫 번째는 2를 기준으로 4가 그냥 한 번 더해진 거예요. 첫 번째는 한 번, 두 번째는 4가 몇 번? 두 번. 세 번째는 4가 몇 번? 세 번. 그죠? 그럼 x번째면 4가 뭐 x번 더해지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한 변 길이가 1이기 때문에 2 플러스 4x라고 바로 생각해 줄 수도 있다 이 말인 겁니다.